예, 안녕하십니까. 아수라공작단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유럽 최후의 대국 우크라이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네, 저는 필명 강가딘입니다. 예, 그리고 제 옆에는 오늘도 언제나 저희에게 행운의 기회를 주시는 호재 정홍재 작가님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정호재입니다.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너무 우크라이나 때문에 복잡하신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지난번에 19세기까지 간단하게 이야기했는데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변방에 모여 있었던 코사크인들이 하나의 국가가 되어가는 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사실 국가라는 것이 뚜렷하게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사실은 독립국이라고 우리 현대 한국인들이 인지한 건 사실은 소련 붕괴 이후니까 1991년 이전에는 우리의 머릿속에 우크라이나는 한 소련의 지방이었다고 알고 있었죠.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이게 우크라이나가 하나의 지방이었다고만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그게 사실 복잡한 이유가 있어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언어가 둘이 정말 비슷해요. 시베리아에 특히 우크라이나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이 러시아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없거든요. 그리고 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회담하는 거 보면은 통역 낀 적 없잖아요. 그 질렌스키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어느 누구도 통역을 낀다든지 한 적은 전혀 없었고, 어느 누구도 우크라이나를 따로 배우시는 분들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은 중국은 이제 베이징 중심으로 한 북경어가 있고 중반인 상하이어가 있고 오어가 있고요.
네.
남쪽에 광둥어가 있는데 사실 광둥어하고 베이징어는 통역이 필요하거든요. 상하이어는 어느 정도 이해하죠. 성조가 약간 다를 뿐인데 그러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차이는 어느 정도 되나요?
전쟁 관련돼서 대담을 나누는데 이쪽은 러시아 말을 하고 이쪽은 우크라이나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의식적으로 듣고 그냥 이해하고 있었는데 약간 말이 다른, 이분은 우크라이나 말을 하고 있었구나.
아, <laughs> 그 정도인가요?
약간 좀 그런 정도가 가끔씩 느낄 정도로 하고요.
아,
서로 통역이 별로 필요 없고요.
예를 하나 들으시면 안녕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안녕은 저기 привіт인데 привіт 이렇게 하고, 역사의 하면은 історичний라고 하는데 우크라이나는 історичний.
예. 살짝 뒤 어미가 약간 다르군요.
약간, 예. 그 다음에 재미있는 게 발음 법칙이 끼에프는 끼우거든요.
네.
그 다음에 H 발음을 다 러시아 말은 그 G 발음으로 해요.
네.
기역 발음. 근데 우크라이나는 똑같이 H 발음을 합니다. 이게 이제 조금씩 변화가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런데 우리 독일 철학자 헤겔, 러시아 말로는 게겔, <laughs> 우크라이나 말로는 그냥 헤헬.
네. 해결. 개결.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몇 개의 법칙이 있을 정도이지, 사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그 상층부들은 다 러시아 말을 썼었어요.
네.
농민들만 우크라이나 말을 썼었죠.
그러면 아까 연관된 질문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이제 동슬라브로 이렇게 칭하지 않습니까?
네. 네.
보통 폴란드 정도 되면은 이제 서슬라브, 남슬라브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거기에 차이는 뭔가요?
서슬라브, 예. 예. 근데 폴란드어를 들어보면은요, 글로 보면은 대충 어원을 짐작하겠는데, 말을 들어보면은 저는 한 3분의 1 정도밖에 hearing이 안 되거든요.
일단 언어학적인 게 제일 크고요.
예, 그 다음에 더 큰 문제가 폴란드는 캐톨릭이에요.
네,
우크라이나는 동방정교회지 않습니까? 그게 동방정교회에다가 언어 비슷하고, 게다가 기본적으로 우크라이나어 자체가 일종의 계층어처럼 돼가지고요, 농민들이 많이 썼었고요.
맞습니다. 음, 음,
조금 배우신 분들은 전부 다 러시아 말을 썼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하나의 독립된 언어로서 독립되기 어려운 조건도 있었고, 또 소련 시절 때 또 말 들어보니까 은근히 우크라이나로 좀 탄압을 했었다는 말도 들었는데, 저는 근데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는 게, 고고학 책을 보면은 대부분 그냥 러시아 말로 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건 뭐 전 세계 어느 나라나 20세기 국가 만들기 과정에서 그 사투리, dialect을 탄압했던 건 사실이고, 한국도 사실은 모든 방송을 했기 때문에 뭐 제주어 같은 경우 많이 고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예.
그렇죠. 근데 오히려 우크라이나어는 한국의 사투리보다 배우기 쉬워요.
예. 음.
왜냐면은 한국의 사투리는 동네마다 다른데 그걸 누가 정립을 안 해놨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정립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배우는 게 가능한데, 네,
문제는 인종적도 비슷하고 언어적도 비슷하고 심지어 역사도 공유한 부분이 좀 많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면 이 비슷한 것들을 어떻게 다름지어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사실은 이게요, 역사란 것은 내가 만들기 나름인 것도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번 카자흐스탄 예를 들어볼까 해요. 카자흐스탄은 아주 빠르게 카자흐의 역사 만들기에 돌입했었습니다. 황금인간의 땅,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카자흐 인간들은 스키타이 계통의 하나의 문화이죠. 사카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 있었는데요. 사카부터 현재의 카자흐까지 쭉 초원의 진정한 역사는 카자흐의 역사다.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르게 정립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그러한 작업들을 전혀 거의 하지 않았어요. 전 그래서 최근에 키예프를 키이우로 한다, 르보프를 리우로 한다. 저는 다 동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왜 그런 작업들을 지난 30년 동안 독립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갑자기 전쟁 나서 하고 있냐? 그거는 자신의 독립적 역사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누가 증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1991년 독립 이후에 사실상 너무 오랜만에 찾아온 주권 국가 경험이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원래 이제 드니프르강을 경계로 해서 서쪽은 대체로 폴란드 쪽에 가깝고요.
네.
동쪽은 러시아 쪽에 가깝기도 하고요. 도네츠크나 루간스크, 그 다음에 마리우폴, 이 크림반도, 이 지역은요, 실제로 러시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 흐루쇼프도 원래 우크라이나 쪽에서 살았는데 문제는 우크라이나에서 자란 사람과 우크라이나인과의 차이를 거의 못 느꼈다는 거예요. 러시아 사람들은. 물론 저는 이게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그걸 느낄 수도 있었겠죠. 적어도 러시아 사람들은 그걸 거의 못 느끼면서 살았는데 갑자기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독립해요라고 나오니까 지나치게 동질성이 강조되었던 소련을 벗어나서 갑자기 분리하려니까 여러 부작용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분들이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스탈린 시절의 학살 혹은 대기근, 이걸 심지어는 홀로코스트란 말도 쓰는데요.
네. 홀로도모르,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닌데 300만 명 정도가 굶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스탈린이 우크라이나만 미워했냐? 그거는 카자흐스탄도 그때 혹시 그거 아세요?
네.
같이 굶어 죽었어요.
음,
대기근은 카자흐스탄에서도 있었는데 둘 다 곡창지대 아닙니까?
네.
굶어 죽이는 거죠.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극동에서 강제 이주당했죠. 카자흐스탄으로.
네.
유태인들은 강제로 극동으로 이주시켰죠. 제가 그래서 러시아 가서 유학 갔을 때 고려인들 이야기하면서 내가 막 흥분하니까 옆에서 다들 저를 동의를 못하는 거예요.
음,
야, 너희들은 살려줬잖아. 우리도 다 죽어서 스탈린 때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고고학자들도요, 제가 고고학 책을 보면은 절반 정도가 그때 이름이 다 죽어버려요.
음, 음,
사라져버립니다. 그 문제는 이겁니다.
음,
절대로 잘했다는 거 아닌데 우크라이나만 특별히 일부러 인종 말살을 시켰냐, 그거에 대해서 증거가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스탈린 시절의 이야기를 본다면은 곡창지대였기 때문에 혹독하게 당한 건 있었지만은 굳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멸종시키려고 했다? 저는 그 부분은 조금 증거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문제는 홀로도모르가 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냐면요.
네.
우리가 또 하나 이제 그 한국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요.
네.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한 정보를 직접 받고 있는가, 서방을 거쳐서 얻고 있는가라는 문제예요. 유럽 최후의 대국이란 책도 보면 우리한테는 일본을 거쳐서 듣고 있는데요. 이 유럽에서 특히 우크라이나는요, 유태인들이 많이 살기로 유명했었습니다. 원래부터 전통적으로. 그래서 상당히 많은 슬라브 계통의 이민들이 다 서방에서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들 특히 이제 반소련, 반러시아 계통의 이민들이 서방에서 러시아 쪽의 정보를 많이 갖고 알리면서 또 그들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정보가 퍼지는 것도 사실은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대기근은요, 워싱턴 DC 한가운데에 그들의 그 추모 기념탑이 크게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널리 알려져 있죠. 그게 대표적인 그 두 민족이 우크라이나하고 아르메니아 두 집단인데요.
음.
저는 그분들의 어떠한 아픔에 대해서는 당연히 공유를 하는데 우리가 과연 그 실체를 얼마나 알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1930년대는 정말 폭력과 야만의 시대였군요. 네.
스탈린 시절 때는 뭐 이유 없이 그냥 끌려가서 죽는 사람이 워낙 많았기도 했었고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러시아 쪽 입장은 우크라이나를 상대적으로 많이 배려했다고는 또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공장지대라든지 크림반도를 떼어준다든지. 예.
크림반도 같은 경우는 흐루쇼프도 만약에 이게 독립할 줄 알았다면 그렇게 결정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우크라이나에 대한 입장이 되게 저도 보니까는 미묘한 것 같더라고요. 절반 정도는 우리는 유럽, 서유럽 쪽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절반 정도는 러시아 쪽으로 가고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번 이걸 생각해 볼까요? 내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산다면은 어떻게 난 살고 싶을까?
음.
저는 소련 쪽의 어떠한 그 쪽의 삶을 살까 아니면은 조금 더 서쪽으로 가서 서유럽적인 어떠한 현대 자본주의 사회를 겪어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아마 양쪽으로 반분될 겁니다. 제가 이걸 굳이 굳이 비유를 든다면요. 나중에 만약에 북한에 있는 주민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택한다면 어떤 사람들은 난 중국 쪽으로 스타일 살게, 아니면은 한국 남한 스타일로 살게, 그런 식의 선택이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도 사람들이 양쪽으로 반분될 공산이 크겠죠. 저는 우크라이나가 좀 그런 그 내부적으로도 친러시아계하고 친유럽계가 갈려져 있기 때문에 끝나도 그들 사이의 내분이 참 오래가지 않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 역사적 관점으로 보면은 사실 우크라이나 역사 자체가 대단히 불안정적인 지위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권을 제대로 오랫동안 간수하지 못했던 그게 이제 뭐 지정학적인 요인을 가장 크게 봐야겠죠.
예.
예.
그렇죠. 지정학적으로 양 세력이 만나는 지점인데 저는 그래서 그게 동남아도 그런 데가 있지 않나요?
그렇죠. 일단 동남아보다는 중국 변방인 티벳과 그다음에 우리와 붙어 있는 만주 지방에 좀 그런 측면이 조금 있습니다.
네, 네,
몽골도 마찬가지긴 한데 몽골은 어찌됐건 독립을 유지 오래 했으니까.
네.
근데 이제 티벳이나 만주 같은 경우는 중국의 지정학적인 전략 때문에 절대로 뺏길 수 없는 땅이 된 거죠. 만주를 뺏긴다면은 베이징이 위험해지고 티벳을 뺏긴다면은 대륙으로 연결되는 상당 부분을 잃고 자원을 잃기 때문에
그렇죠. 아, 정말 그거는 정말 새로운 시각인 것 같네요. 우리 티베트라는 것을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그 히말라야 산맥의 고원지대 말하는데 우크라이나와 같은 빼앗길 수 없는 지정학적인 요건이라 동의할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티벳 같은 경우는 그 양자강과 황하강 혹은 거의 모든 이 아시아로 흐르는 강의 원류가 되거든요. 히말라야 산맥에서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강의 원류를 잇는다는 건 중국 입장에서는 상상도 하기 힘든 거죠. 강의 원류를 뺏기면은 그건 이제 대륙이 유지하기 힘든 거죠. 사실 2차 세계대전 직전에는 그 히말라야 지방을 영국이 지배했었거든요. 이 영국이 만약에 그걸 지배한다면은 중국은 자체적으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는 이게 빼앗길 수 없지만 그렇다고 너희들을 잘해줄 생각은 없다.
수원을 잇는 거니까요. 예. 역사적으로나 인종적으로 많이 다르죠, 사실은. 중국이랑 다른데 이제 중국은 끊임없이 티벳과 중국은 하나라는 이데올로기를 거의 이제 지금 70년 가까이 유지하고 정책을 유지하고 있죠.
그러면 우크라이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 봤을 때. 물론 전쟁 당연히 빨리 끝난다고 생각하고요.
대부분 이제 독자분들도 저랑 비슷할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역사를 최근 한두 달 사이에 굉장히 빠르게 공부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예.
교수님하고 만나보니까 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정보가 이제 굉장히 불완전한 정보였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는 약소국 입장에서 동질감을 느끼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강대국의 침략을 당한다는 것 자체가 현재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굉장히 그 감정적 동질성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우크라이나가 독립하길 바라고 그 땅이 평화롭게 유지되는 걸 당연히 지지하는 입장인데요. 그런데 이제 교수님 말 또 듣고 보면은 사실은 참 뭐 판단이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러시아를 알고 있는 어느 누구도 전면전을 예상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국지전으로 그 도네츠크, 루간스크 그 일대만 이렇게 하면서 할 것이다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전면전을 하고 대량으로 하는지 정말 이거는 아마 인터넷 검색해보시면 나올 겁니다. 아무도 이걸 예상 못했던 진짜 무리수 중에 무리수고 최악의 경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일방적으로 한쪽만 잘못해서 일어나지는 않지 않습니까? 복잡하게 얽혀 있거든요. 그 전에 우크라이나의 어떠한 과 러시아의 수많은 충돌 내지는 그러한 과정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해를 하는 게 정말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맞든 틀리든 양쪽 말을 다 들어보는 게 필요한데 한국은 과연 우리만의 관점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바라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정말 아수라 장처럼 됐는데요. 그 복잡한 전쟁만큼이나 복잡한 역사가 얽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우크라이나가 완전히 이제 평야 지역이고 강이 땅을 반으로 가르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서우크라이나는 유럽 문명에 더 친숙하고 동우크라이나는 당연히 인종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러시아 쪽에 지정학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분쟁이 지속되면은 정말 최악의 경우에 분단까지도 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저는 차라리 그냥 좀 저는 그래요. 분단이랑 통일이 뭐가 중요하냐면은 사람들이 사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서로 같이 통일돼서 <laughs> 서로 전쟁할 바에는 양쪽으로 분단하자고 분명히 자기들끼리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판단할 건 아닌데 그분들에서 실제로 그런 논의가 있었나요?
그렇죠. 자기들끼리. 그렇죠. 러시아 하시던 분들 사이 이야기는 그러면은 도네츠크나 루간스크 정도를 러시아 쪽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위협하기 위해서 푸틴이 이 소규모 전쟁을 할 것이다 정도까지 나왔었어요.
아,
근데 이렇게까지 키예프까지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현재 이런 상황이라면은 러시아가 쉽게 발을 빼기 어렵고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아, 참. 예. 근데 사실 뭐 요즘에 한국에서 뉴스 보면 다들 뭐 곧 러시아 군대 당장 무너지고 다 끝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저는 이게 되게 익숙한 장면이에요.
맞습니다.
러시아는 언제도 이렇게 전쟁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2차 대전 때 독일하고 싸울 때 맨날 졌어요.
백전백패였죠.
맨날 지고 그냥 오합지졸들인데 결국은 러시아가 그게 그들의 특징이고 실제로 전황이 그렇다고 해도 러시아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아 우리 이게 손익 계산서 빨리 발 빼야지 발 뺄까? 아프간전도 그렇거든요. 언제나 밑빠진 독 물붓기로 싸우는 게 러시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전쟁이 빨리 끝나는 게 제일 좋은데 다만 그러니까 우리들의 잣대로 그 사람들의 전쟁을 판단하는 것은 성급하지 않을까. <laughs>
실제로 그래서 독립 이후에 91년 이후에 현대 정치사를 보면은 한국의 어떤 정치 격변은 정말 애들 장난 수준일 정도로 이 음모와 이 격변, 그다음에 정치적인 뭐 혁명과 반혁명과 친러와 친유럽파 간의 대결이 극한에 이르렀더라고요.
그게 참 신기한 게 이제 러시아 친구들이 보고 저보고 그렇게 이해 안 하는 못하는 게 한국 사람들 선거나 정치 얘기만 하면 서로 막 술 먹다가도 막 심하게 다투고 이러는데 왜 정치인들 암살이 없냐는 거예요.
자, 암살은 없죠.
<laughs> 그래서 아니 그 당신들 뭘 바라는 거? 아니 우리 그 당신들 정도로 그렇게 심하게 충돌됐으면은 러시아나 이쪽에선 진작에 서로 뭐 그런 사태가 났을 것이다.
끔찍한 사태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 지금도 가끔씩 저 얼마 전에 그 넴초프라고 정적 죽고 뭐 나발니는 뭐 홍창 다른 사람인가 하여튼 뭐 계속 그런 게 오는데 아니 근데 당신네들 우리 못지않게 더 심하게 막 이렇게 서로 갈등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다라고 해서 아 우리가 비정상은 아닌데 왜 저러지 <laughs> 했는데 지금 이렇게 전쟁을 하고 밑빠진 물 붓기 하면서 계속 그 피해를 서로 서로 입혀가는 거 사실은 저는 이걸 보면 느끼는 게 아까 이야기하셨던 대장 부리바, 따라스 불바에서 나왔었던 앞뒤 안 가리고 막 싸우는 코사크인들의 그러한 기질들 그런 것들과 상당히 유사하지 않나 싶었고요.
음,
또 하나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게 이 지역에 있는 어서 무시되고 있는 동양인들의 역사입니다. 하자르 칸국, 킵차크 한국, 그 다음에 크림반도가 누구 거냐라고 물으신다면은 아마 이제 여기서 또 싸움 나겠죠. 근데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타타르족의 국가가 있었습니다. 크림 타타르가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크림 타타르인들은 아직도 거기 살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우크라이나 독립을 이야기하면서 왜 거의 1000년 가까이 있었던 몽골인 계통 사람들의 이야기를 왜 아무도 하지 않는 거죠? 아니, 우크라이나는 안 할 수도 있어요. 적어도 우리는 한번 그 사람들이 있었다는 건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요? 크림반도의 진정한 그러한 그 주인공들, 주민들은 크림 타타르라고 하는 사람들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킵차크 한국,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칼무익, 그 당시 그 몽골이 그 지배가 와야 될 때 두 부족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칼무익, 또 하나는 그 토르구트예요. 토르구트는 머나먼 청나라 때 신강성까지 갑니다.
음.
하지만 칼묵은 남죠. 볼가강의 서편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역사는 어느 누구도 기억하지 않, 너무 역설적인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독립을 외치면서 정작 거기에서 그 자신들의 나라를 일구었던 사람들을 왜 기억하지 않는가? 앞으로 유라시아 관점에서 한번 우크라이나의 어떠한 장단점을 볼 수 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 유럽 최후의 대국 우크라이나 역사라는 책은요. 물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좀 약간 부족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크라이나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가이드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질문 드리면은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 굉장히 화제가 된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분은 이제 뭐 친러라든지 혹은 친유럽이라든지 이렇게 막 씌운다기보다는 우크라이나의 자주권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혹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일단은 저는 첫 번째로 이 사람이 그 코미디언 출신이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사람들이 막 비하적으로 발언을 하는데 그건 큰 오해가 있는 게 러시아에서는요, 우리로 하면 대학 개그맨들입니다.
음, 음,
그게 끄베엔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인기 있는 그 사람들인데 가장 인텔리들이 웃기는 거예요. 전혀 직업에 관계 없습니다. 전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치하고서라도 이 사람은 일단 유태인 출신이거든요. 지지율이 10%대였거든요. 전쟁을 하면서 갑자기 급성장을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푸틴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겠지만은 전쟁을 촉발시켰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젤렌스키는 나중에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거죠.
음,
화염병이 이번에 등장하면서 한참 화제가 됐었습니다.
음,
탱크에 맞서는 화염병 하면서 그거를 막 젤렌스키가 막 하는데 저는 화염병으로 탱크를 무찌를 수 없거든요. 그는 필연적으로 민간인들이 피해를 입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맨주먹으로 나가서 싸우세요라고 말을 한다는 게 저는 과연 옳은 것인가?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피해를 줄이는 그러한 타협점을 찾아가는 노력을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푸틴은 더 심했고요.
음,
젤렌스키 어떻게 본다면은 국민들의 피로 지지율을 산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역사의 평가는 좀 달라질 수 있겠군요.
예, 저는
아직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예.
일단은 민간인 피해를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정책을 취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물론 젤렌스키는 아마 이제 우크라이나의 민족적인 독립의 어떻게 보면은 그 앞장선 사람으로 평가받겠지만은 희생을 조금 더 줄이는 방법을 미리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제 90년대 중반에 러시아에서 있었기 때문에 특히 제가 있었던 러시아 과학원은 가장 소련의 전통이 강한 곳이었습니다.
음.
러시아에서 유학했지만 사실 저는 소련의 어떠한 체제를 가장 많이 느끼고 온 것 같았는데요. 그때 느꼈던 우크라이나, 지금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고요. 어떻게 본다면 제가 보는 관점이 시대에 뒤처진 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어떠한 분쟁이 있어도 서로를 죽이는 일은 절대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푸틴 같은 경우는 가장 2차 대전 때 혹독한 피해를 입었었던, 민간인 피해가 입었었던 상트페테르부르크 출신입니다. 그 당시 레닌그라드였죠. 그 당시에 이 공방전을 하면서 2년 반 동안 수십만 명이 굶어 죽었거든요. 그 폐허 속에서 태어난 사람이 푸틴입니다. 1952년생인데 똑같은 일을 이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어쨌든 이 전쟁이 빨리 끝나길 바라겠고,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일회성이 아니라 우크라이나를 유라시아적, 한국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우리가 생경한 사태지만 이걸 이해하려는 노력과 그다음에 관점의 차이에 따라서 서 있는 포인트에 따라서 해석이 정반대일 수도 있고 우리는 그 두 지점을 분명히 다 유의 깊게 고려해야 된다.
우크라이나를 통해서요, 저희가 비슷한 경험을 했었던 우리에게는 정말 큰 아픔으로 다가오는데요. 빨리 이것이 끝나고 이거를 우리가 기화로 조금 더 주변 국가들, 또 변방으로 치부되었던 사람들에 대한 국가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깊어지는 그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아수라공작단 제6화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